안녕하세요. 일꾼 채널의 일꾼입니다. 아우 추워라. 담배 피기 너무 추운 계절입니다. 이제 학교 끝나고 집에 돌아갔는데 돌아갔다가 다이소 좀 갔다가 다이소에 다 있죠. 그쵸? 뭐 살 게 좀 있어서 다이소 좀 갔다가 집에 와서 방송을 하면은 8시 반에서 9시 사이에 아마 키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은 키겠습니다. 아, 이번 또 아니네. 해야 될 게 있네. 일해야 되는 게 하나 있어서 1시간만 늦출게요. 9시 반에서 10시 사이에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따 봐요. 오늘도 한 2시간? 오늘은 2시간 하지 않을까? 여러분들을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, 방송을 하기 위하여 수업 시간 2시간을 내내 졸았어요. 아, 이런 젠장. 아무튼 이따 봅시다. 빠이빠이.